네, 안녕하십니까. 최도사의 도사 구십구 배 시간입니다. 오늘 이월 이십칠일 도사 구십구 배는 예, 여섯 폴다로 한번 짜봤습니다. 예. 최근에 그 고배당 저배당 비율이 상당히 들쑥날쑥해요. 예, 어제도 제가 프랭크 소세지가 가는 배당이 아니다. 예, 그런 거를 좀 잘 캐치를 하셔가지고, 예, 그런 거를 제 방송은 이걸 답을 드리는 것도 있지만 여러분들이 힌트를 얻는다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예, 저라고 매번 찝을 수는 없잖아요. 그죠? 예, 매번 찝어서 매번 이거다라고 얘기를 할 수는 없어요. 예, 제가 얘기하는 걸 가만히 들어보시면, 예, 이 배당이 없는 배당이라는 말을 할 때는 좀 그걸 의심을 좀 할 수 있는, 물론 뭐 세 번에서 두 번 틀릴 수도 있는 거지만 한 번 맞으면 크니까 배당이, 그죠? 예, 저는 저 뭐야 그 빌바오죠. 빌바오랑 엮었네요. 빌바오. 예, 그 배당은 맞췄는데 그래가지고 저도 그렇게 맞진 않았는데, 아무튼 그 오늘 게임은 시간이 없기 때문에 열두 시 다 돼가지고, 예, 우라와와 에프씨 도쿄, 예, 우라와 에프씨 도쿄는 아무래도 에프씨 도쿄 쪽의 배당이 잘 받은 것 같아요. 예, 물론 우라와도 그래서 배당상으로 에프씨 도쿄를 선택을 했고요. 예, 에프씨 도쿄가 그렇게 나쁘지도 않습니다, 지금. 예, 선수 구성이나, 예, 우라와는 지금 또 전체적으로 선수를 바꾸고 좀 이제 손발이 맞는 그런 폼새가 지금 잘 모르겠어요. 이 팀이 지금 개막전에 잘 손발이 맞을지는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산프이로와 센다이는, 에, 베갈 센다이가 산프이로랑 상, 상대적으로 게임을 역대적으로 잘했고, 그리고 또 산프이로의 그 주축 공격수들이죠. 예, 공격수들이 또 이적을 했고, 예, 그렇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전력 누수가 많고, 그리고 센다이는 그에 반해 좀 영입을 많이 하고, 예, 다시 재구성을 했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무승부까지는 갈 것 같아요. 예, 산프히로가 지금 옛날 그 방식대로 계속 그냥 하는 팀이에요. 예, 새로운 그런 게 없고, 예, 선수 영입이나 그런 새로운 변화가 없어요. 그리고 전북현대와 에프씨 서울은 그 뭐 여러 가지 사건도 있고, 에프씨 서울이 그 선수를 뭐 영입하고 그런 것도 그렇게 그다지 좋아 보이진 않아요. 예, 나, 나상호 선수인가? 나상호, 나상호 선수가 들어왔죠. 나상호 선수 들어오고 몇 선수 영입을 한 것 같은데, 아, 포항에서 그 일류첸코인가? 예, 포항에 있는 그 선수를 또 영입하고, 근데 전북에는 뭐 또 용병 선수들이 있잖아요. 예. 용병 선수 구스타보 선수가 있고 바로우 선수가 있기 때문에, 저기 또 한교원 선수가 있어요. 아직 손준호 선수는 같지만 제가 볼 때는 전북이 아무래도, 예, 아직 스쿼드 면에서는, 예, 전북이 좀 낫다고 봅니다. 예, 그리고 가시마와 시미즈는, 예, 가시마를, 예, 좀 보겠고요. 시미즈는 아직 선수 구성이나 이게 안정적으로 보이진 않고요. 가시마는 아직, 예, 브라질 트리오가 남아있고, 예, 아직 골을 넣을 수 있는 선수들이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예, 가시마 승을, 핸디승이죠, 핸디승. 그리고 쇼난과 사간도스는, 쇼난과 사간도스는 역대적으로 사간도스가 또 잘 싸웠고, 쇼난 홈에서. 그리고 또 요번에 선수 영입을 많이 했어요. 사간도스가. 예, 용병 선수들을 영입을 하고, 작년에 상당히 안 좋았어요. 그러니까 이런 팀을 노리시는 게 좋아요. 예, 작년에 안 좋, 안 좋았던 팀들. 그러니까 센다이도 마찬가지고요. 그러니까 제가 볼 땐 사간도스, 센다이가 오늘 좀 일을 저지를 것 같은 게, 작년에 아주 바닥을 긴 팀들이에요. 어제 작년에 그냥 아주 그냥 쓰레기 팀이었어요. 두 팀이.
그래서 올해는 좀 선수 영입도 하고 좀 작년보다는 낫다는 거죠. 한, 한 칸, 두 칸이라도 예, 레벨이 작년보단 낫다. 그에 반해 산프이로나 쇼난은 작년만 못하다. 그럼 결론은 예, 레벨, 레벨이 더 위인 센다이 사간도스가 좀 낫다는 거죠. 예, 그렇게, 그러니까 항상 축구를 순위를 보시면 작년 순위에서 최고 하위권 팀, 예, 세 팀 내지 네 팀, 예, 이런 팀들이 보통 영입을 하고 재편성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죠. 좀 업그레이드하는. 예, 그래서 사간도스가 그런 팀이다. 센다이 사간도스가 요번에 그 강등도 연기됐잖아요. 강등 두 팀이 강등이 돼야 되는데 연기돼가지고 일 년을 더 일, 일부 리그에서 뛰게 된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팀들이 올해 강등 안 되려고 이제 선수 영입도 하고 노력을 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올해 제이리그는 하위권 팀들을 보셔야 돼요. 하위권 팀. 왜냐하면 다 강등에, 강등을 면한, 면한 팀들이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하위권 팀들을 주시를 하셔야 돼요. 여기 보시면 스무 개 팀으로 강등을 면했어요. 원래 열여덟 개 팀인데, 그러니까 작년 순위를 보시면 베갈센다이, 쇼난, 시미즈, 예, 요코하마 에프씨는 좀 아닌 것 같고, 베갈센다이랑 사간도스, 비셀 고베 정도인데, 근데 삿포로가 좀 난 것 같고, 예, 제가 세 팀을 뽑으자면은 삿포로랑 사간도스랑 베갈센다이가 좀 좋아 보이고, 요코하마, 시미즈, 쇼난은 아닌 것 같아요. 예, 그냥 강등이고, 강등을 좀 면할 팀들은 베갈센다이하고 사간도스하고 삿포로. 예, 이 세 팀이 올해는 좀, 그러니까 올해 강등될 것 같은 팀은 쇼난, 그리고 요코하마나 저기 시미즈, 예, 시미즈죠, 시미즈. 예, 근데 오이타나 삿포로는 좀 탄탄한 팀들이라, 오이타나 삿포로는 수비가 좋아요, 수비가. 그래가지고 그렇게 강등권까지는 가, 가진 않을 것 같고, 예, 그래서 이 하위권 팀들을 주시해야 돼요. 배당을 먹으려면 하위권 팀들을 좀 주시를 해서, 그리고 시원한 사간도스 도로공사 대 아이비케이는 그 김천에서 아이비케이가 이긴 적이 없어요. 예, 이 년여 동안. 그러니까 요번에 이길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제가 볼 땐 김천에서 승리가 없습니다. 아이비케이가 이 년여 동안 한 열다섯 게임 했겠죠. 아니 열 게임 정도 했겠죠. 한 여덟 게임 했을래나? 예, 한번 보세요. 예. 근데 김천만 내려가면 아이비케이가 좀 힘을 못 쓰는 경향이 있다. 이렇게 보세요. 도로공사 홈 삼 대 영, 도로공사 홈 삼 대 이, 도로공사 홈 삼 대 이, 도로공사 홈 삼 대 일, 도로공사 홈 삼 대 영, 도로공사 홈 삼 대 일, 도로공사 홈 삼 대 이, 도로공사 홈 삼 대 일, 도로공사 홈 삼 대 이. 십팔 년도 이월 십칠일 날 한 번 이겼어요. 그러면 지금 십팔 년도 이월 달이면 십구 년, 이십, 이, 십구 년, 이십 년, 이십일 년, 삼 년 됐어요. 삼 년. 네, 삼 년 동안 지금 승이 없다는 거죠. 그래서 승이 나올 수도 있겠지만 제가 볼 땐 이게 뭔가 공한증 같은 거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도로공사 지금 스쿼드가 나쁘지가 않아요. 박정아 선수도 있고, 예, 그러니까 이 켈리 선수가 있고 박정아 선수가 있다는 게, 그러니까 보시면 켈리랑 박정아가 같이 성공률이 이렇게 나온다는 게 메리트고, 그리고 또 배유나 선수가 있단 말이에요. 배유나 선수. 다 국가대표잖아요. 그죠? 조금만 신경 쓰면 이길 수가 있다는 거죠. 정대영 선수가 배유나 선수랑 또 같이 센터를 맡고 있고, 이고은 선수도 나쁘지가 않아요, 요즘에. 예, 여기 또 이고은 말고 또 세터가 또 한 명 있어요. 예. 문정원 선수가 또, 예, 서브가 좋, 좋고, 임명옥, 임명옥 선수가 또 수, 디그가 요즘 올라오고 있고, 이 신인 선수들이 설 자리가 없어요. 솔직히 얘기해서. 예. 그래서 라자레바가 물론 전 게임에 좀 체력 소모도 많아, 많았고, 예, 라자레바가 전 게임에 좀 체력 소모가 많았죠. 예, 그리고 물론 김수지, 예, 김희진. 근데 김수지, 김희진은 아닌 것 같아, 나는. <laughs> 아무리 봐도 게임을 내가 이렇게 지켜봐도, 예, 좀 이제 순발력도 떨어지고. 근데 김수지, 김희진 선수는 좀 이렇게 집중을 안 하는 것 같아, 게임에. 나는 그런 걸 많이 이렇게 중계방송 보면 그냥 아무 생각이 없는 것 같아요. 아무 생각이 그냥, 예, 집중력이 없어요. 집중력. 예, 표승주 선수는 조금 하려 그러는 의지가 있고, 집중력이 있는 선수들은 김하경 선수랑 신연경, 예, 김하경, 신연경, 김주향, 이 세 선수가 거의 먹여 살리는 거예요 지금. 예, 라자레바를 구성으로 해가지고. 근데 문제는 김수지, 김희진이 안 좋다는 거야. 예. 나는 김수지, 김희진 때문에 진다고 봐요. 예, 저는 그렇게 봐요. 왜 그러냐면 배유나 정대영 선수들은, 정대영 선수는 집중을 하, 하잖아요. 좀 장난은 칠 때 치더라도, 예, 경기 집중할 땐 또 집중을 해요. 문정원 선수도 마찬가지고 오늘 게임이 중요한 게임이라고 본인들이 또 알 거란 말이에요. 그리고 김천이고, 예, 제가 볼 때는 이게 역배가 날려면 배당이, 이 배당이 나오면 안 되는 거예요. 일 점 팔팔이. 예, 이 점대가 나와야 이게 역배가 형성이 되는데, 이렇게 형성을 해놨다는 거는 이쪽으로 꼬시는 거야 지금. 예, 여기로 가라고. 여기에 휘말리면 안 되는 거죠. 예, 그리고, 그리고 뭐 배팅 금액에 대해서 말들을 하시는 분이 있는데, 이거 천 원을 가든 만 원을 가든 오천 원을 가든 그거는 이 유튜브 상에서 하는 거예요. 예, 뭐 국밥 배터니 뭐 쓸데없는 얘기를 하는데, 그 국밥 배터라는 단어를 쓰는 사람들은 이미 잔고가 없는 사람들이야. 왜 그러냐면 자기가 억울하잖아. 잔고가 없으니까. 다 털리고 이제 대출 받아서 하겠지. 예, 신용대출 뭐 이렇게 또 신용이 안 되니까 또, 또 이자 많은 데서 대출을 받겠죠. 음, 그런 사람들이 이제 이 오천 원, 만 원 가는 사람들을 비난하는 거지. 자기는 망가졌는데 얘네들은 안 망가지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그런 거에 현혹되시면 안 돼요. 유튜브에서도 국밥이라고 쓰는 사람들 있죠. 국밥이란 단어를 쓰는 사람들은 배제를 하세요. 걔네들은 이미 빚이 많은 사람들이야. 예, 제 경험으로는 그래요. 빚이 이 천만 원도 아니야, 그런 애들은. 예. 그러니까 이 국밥이라는 단어를 쓰면은 일단, 아, 너는 빚이 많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예. 그리고 저배충들, 그 똥배충들, 그 걔네들이 왜 문제가 되냐면은 걔네들은 돈을 잃는 거를 피부, 그러니까 자기네들이 느끼질 못해. 예. 돈이 새어나가고 있는 거를 자기가 인지를 못하는 거야. 세 번 중에 한 번 맞으면 얘는 딴다고 생각하는데 바가지는 새고 있다는 거지. 근데 걔네들은 그걸 몰라. 그러니까 무슨 중독자들처럼 그걸 모른다고. 그러니까 똥배충들이 국밥 배터라고 이렇게 떠들고 다니는 사람들은 그냥 거의 폐인이 됐다고 보시면 돼요. 예. 유튜브가 최고의 낙이겠지. 돈도 없고 아무것도 없으니까 주변에 사람도 없을 거고 돈이 없으면. 그러니까 그 국밥 배터라는 단어를 쓰는 사람들은 멀리 하시면 돼요. 무조건. 예, 유튜브에서도 마찬가지고 국밥이라는 단어를 쓰는 사람들은 이미 자기는 다 털린 거야. <laughs> 자기네들은 그러고도 이제 누가 우연치 않게 돈이 하-, 좀 생기면은 또 그 저배당으로 또 똥배 가서 또 이제 한 펄락 되겠지. 근데 그러고도 이제 오천 원씩 가는 사람들을 비난하는 거지. 예, 자기는 이미 개털이 됐는데도 통장에 돈이 하나도 없는데도 나처럼 왜 빨리 배팅해서 잔고가 하나도 없어야지 왜 너희들은 오천 원씩 가서 그 중배당 맞추면서 깔짝거리냐, 이런 식이란 얘기야. 자기네들이 망가졌기 때문에. 그러니까 좀 열받는 거지, 걔네들을 보고 있으면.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을 배제를 하세요. 얘기도 하지 마세요, 그런 사람들하고. 예, 국밥이라는 말을, 단어를 썼다 그러는 거는 그게 무슨 뜻이냐면, 나는 다 털렸는데 왜 너는 찔끔찔끔 이렇게 하면서 아직도 폐인이 안 되냐, 폐인 돼서 나랑 같이 소주 한 잔 먹자, 이런 얘기야.
그러니까 걔네들하고 같은 부류가 되면 안 돼요. 예, 그럼 폐인이 되는 거니까. 제 말씀 무슨 말인지 알겠죠? 아무튼 시간이 없기 때문에 일단 이거 구십구 배로 올리고요. 예, 이거 구십구 배로 올리고 이따가 축구를 또 야간에 구십구 배로 올리고 또 예상도, 근데 오늘은 이게 이거 올리고 예상은 좀 뒷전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 오늘 게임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리고 여기서 고르세요. 이거를 다 가서 맞히라는 말씀이 아니에요. 이 안에서 고르란 얘기예요. 예? 이 안에서 배당 조합을 마음에 드는 거라, 그러니까 전북과 가시마를 두 개 엮어도 되는 거고, 내가 볼 땐 센다이 사간도스를 엮어도 괜찮고, 예, 그리고 도로공사 에프씨 도쿄 센 저기 가시마 이렇게 세 폴더를 사는 것도 나쁘지 않고, 예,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그 통장에 돈이 많은 사람들은 풀베팅 안 합니다, 여러분. 예, 그거 아셔야 돼요. 빚, 빚을 내서 대출을 받아서 선이자 떼고 돈을 가져온 사람은 풀베팅을 할 수 있어도 통장에 잔고가 일억, 이억 있는 사람들은, 예, 현찰로 풀베팅 안 해요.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